제가 1억을 모으고 제일 먼저 한 일이 뭔지 아세요? 편의점에서 삼각김밥 하나 사 먹은 거였습니다. 사람들은 통장에 1억이 찍히는 순간 인생이 달라진다고 믿지만 현실은 그저 계좌의 자릿수 하나 늘어난 것뿐이었어요. 다음날 출근길은 여전히 똑같았고요. 붐비는 지하철, 바뀌지 않은 직장, 그대로의 월급 260만 원. 그제야 깨달았죠. 아, 1억은 끝이 아니라 시작선이구나. 하지만 이 깨달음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유튜브에선 1억만 모으면 10억까지 금방 간다는 말이 많잖아요. 그런데 실제로는 그 1억에서 무너지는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한국은행 통계에 따르면 1억을 모은 뒤 재테크에 도전했다가 원금 손실을 경험하는 경우가 절반을 넘는다고 해요. 저 역시 그중 한 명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억은 의미 없는 돈이 절대 아닙니다. 저는 매달 160만 원씩 5년간 저축해서 1억을 만들었고 그 이후에 인생을 레벨업하는 세 가지 변화를 경험했거든요. 자, 이제 제가 어떤 변화를 겪었는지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그렇다면 첫 번째 변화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저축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걸 깨닫는 것이었습니다. 1억을 모으고 나서 계산기를 두드려 봤어요. 한 달에 160만 원씩 모아 5년이 걸렸는데 같은 방식이라면 5억은 25년, 10억은 무려 50년이 걸리더군요. 그 순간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어요. 이런 식으로는 절대 부자가 될 수 없구나. 그래서 저는 투자에 눈을 돌리게 됩니다. 주식 계좌를 열고 ETF를 공부하고 부동산 책도 찾아 읽었죠. 처음엔 소액으로 시작했지만 점점 돈을 바라보는 관점이 모으기에서 굴리기로 옮겨가더라고요. 결국 1억은 저를 투자 세계로 끌어들인 관문이었습니다. 하지만 투자 세계에 발을 들이면 반드시 마주치는 게 있어요. 바로 손실입니다. 이게 두 번째 변화였죠. 저는 1억 중 일부를 한국 주식에 넣었다가 한 달 만에 마이너스 30%를 맞았고 코인 500만 원은 반토막이 나서 200만 원만 남았어요. 그때 진짜 멘탈이 무너졌습니다. 내가 5년 동안 피눈물 흘리며 모은 돈인데 이렇게 사라질 수 있나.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고통이 저를 성장시켰어요. 단타가 제 성격에 맞지 않는다는 걸 깨닫고 장기 적립식 ETF로 갈아탔습니다. 책으로는 절대 배울 수 없는 경험이었죠. 실제로 KB경영연구소 자료를 보면 1억 이상 보유자 중 절반 이상이 초반 손실을 겪은 뒤 장기 투자로 방향을 튼다고 해요. 저 역시 그 과정을 그대로 밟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변화가 찾아옵니다. 바로 더 벌어야 한다는 자각이었죠. 사실 1억까지는 절약으로 가능합니다. 외식 줄이고 쇼핑 안 하고 커피는 집에서 내려 마시면서요. 그런데 목표가 5억, 10억으로 커지면 절약만으로는 절대 불가능하다는 걸 알게 됩니다. 덜 쓰는 건 기본이지만 이제는 더 벌어야 하더라고요. 그래서 부업을 고민했습니다. 본업을 마치고 아르바이트도 나가고 강의도 듣고 유튜브도 시작했죠. 이 과정에서 제 인생의 속도가 달라졌습니다. 국세청 자료에 따르면 순자산 5억 이상 보유자의 60%가 근로소득 외에 사업투자소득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 수입 파이프라인을 늘려야 자산이 불어나는 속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이때부터 저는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게 아니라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내는 사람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정리하면 1억 자체가 인생을 바꾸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1억을 모으는 과정, 그리고 그 이후의 마인드 변화가 인생을 바꿔요. 1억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절약과 끈기의 증거이자 진짜 돈 공부의 출발선입니다. 누군가는 그 돈으로 뭘 하겠냐고 하지만 그건 그만큼의 노력을 몰라서 하는 말이에요. 중요한 건 그 과정을 통해 더 나은 선택을 하게 되고 더 깊이 공부하게 되며 더 큰 목표를 향해 달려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아직 1억이 멀게 느껴지시나요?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은 멀어 보여도 그 과정이 결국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게 될 테니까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여러분의 다짐을 남겨주세요.